올해 마지막 뉴홈 사전청약이 진행됩니다. 그것도 무려 서울 대방, 마곡, 위례 신도시가 나온다는 사실, 라인업 화려하죠. 뉴홈 사전청약으로 나눔형과 일반형, 선택형이 있는데요. 봐도 봐도 헷갈리니 다시 복습. 일반형은 기존 공공분양, 나눔형은 말 그대로 향후 집을 팔 때 국가와 손익을 나눈다는 의미, 선택형은 임대로 육 년 거주 후 분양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일반형은 당첨되면 온전히 내 것이지만 나눔형과 선택형은 전용 모기지와 저렴한 비용 대신 내 것인지 내 것 아닌 내 것 같은 집 되겠습니다. 뭐 그래도 좋아요. 서울이니까. 일반형은 서울 대방 엄청 치열하겠죠. 나눔형은 위례, 왕숙, 창릉 등 있고요. 마곡지구는 토지 임대부입니다. 선택형은 부천 대장, 창릉, 동탄 이신도시입니다. 이번엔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대방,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과 장승배기역이 가깝고 용마산 공원과 맞닿아 있습니다. 신도시가 아니라 서울 도심, 그것도 일반형으로 나오는 귀한 물량인데요. 추정 분양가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십억 팔천삼백오십칠만 원. 사업지 북측에 이십일 년 차인 대방 일 차 이편한 세상이 십일월에 십이억 삼천만 원에 실거래되었고요. 장승배기역 바로 앞에 있는 팔 년차 아파트 상도 파크자이는 지난 팔월 십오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으니 대방동 사전청약 단지 가격 메리트가 적어도 이억 원 이상 난다고 봐야겠죠. 위례 신도시는 나눔형입니다. 에이 일 다시 십사 블록인데 에이 일이면 서울이고요. 위치가 위례 신도시 북쪽 끝이네요. 지도로 보니 거여랑 더 가깝습니다. 완성형 신도시니 생활 인프라나 거주 환경은 두말할 것도 없고요. 추정 분양가는 오십구 제곱미터 육억 구천사백구십사만 원, 나눔형이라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네요. 주변에 비교할 소형 아파트로는 사업지 남쪽으로 송파 더 센트레가 있는데 오십구 제곱미터 실거래가가 십억 구천만 원, 거여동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이 십이억 원에 거래됐으니 시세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인 듯합니다. 마곡 택시 차고지로 불리는 마곡지구는 나눔형 가운데에서도 토지 임대부입니다. 공공이 토지를 소유하고 건축물에 대한 소유권만 가집니다. 그래서 추정 분양가가 무척 저렴해 보이죠? 매달 토지 임대료 있습니다. 주택형별로 월 삼십에서 팔십만 원대라고 하네요. 앞서 분양한 고덕강일 삼 단지, 마곡 십 다시 이 단지도 경쟁률 꽤 잘 나왔거든요. 이번 마곡도 흥행 성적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에서 나온 사전청약지도 입지가 좋습니다. 부천 대장지구, 고양 창릉지구 모두 서울과 가깝고요. 동탄 이신도시에서도 사전청약을 받습니다. 동탄역 시범단지 가깝고요. 전용 백이 제곱미터가 이십일억 원에 거래되어 놀라움을 안겨줬던 동탄역 롯데캐슬과도 인접한 위치에 있습니다. 청약 일정은 사업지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곳은 중복 청약 안 되는 거 아시죠? 뉴홈, 유형도 위치도 다양한 만큼 청약 전 자격 요건이나 당첨자 선정 기준 등도 필히 숙지해서 청약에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